서북도서의 이제 해병대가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하고 있다는 것은 알려진 사실인데, 제가 이번에 소청도의 급수시설 관련된 제보를 받고 저희 보좌진을 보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요즘에도 이런 시설이 있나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소청도의 경우 백령도보다 이제 작은 섬이고 이러다 보니까 독신자 숙소라든지 이런 게 열악했고요.
생겼어서 정비는 완료는 했는데.
물이 부족하니까 제대로 식판을 씻지를 못해서 이렇게 비닐을 덮어서 먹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하수나 이게 적기 때문에 해수 펌프로 담수 시설을 활용해서 정수해서 먹는데, 해수 펌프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위험하게 절벽을 내려와서 정비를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될 상황입니다.
너무 높게 올라가지 말라 그래. 복귀 복귀. 하지 말라 그래. 하지 말라고. 예, 예, 예. 저 위에만 있어.
겨울에 미끄러운데 이제 추락해서 부상당할 위험도 있고요. 이거는 참고로 보좌진이 가서 확인한 건데 거기 장관님과 동명이인의 부사관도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배수 펌프를 정비하는 부사관 손입니다. 이 손톱이 보세요. 다 문드러졌잖아요. 근데 이 배수 펌프를 이제 설치하려면 한 이십육억 원 정도 필요하답니다. 뭐 첨단 무기 증강도 중요하지만 이런 거야말로 최우선적으로 국방부 차원에서 관심 갖고 예산을 배정해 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이십육 년에 지금 예산을 반영을 해서 이 분야에 대해서 안전 문제가 해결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